임신 초기 삼 개월 동안은 자연유산이 잘 일어나는 시기죠. 그래서 먹는 음식도 무척 조심스럽게 먹어야 하는데요. 이때 유산 방지 효과도 있고 아기에게도 도움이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입니다. 마는 산약이라는 한약재로도 쓰이고 있는데요. 임신 초기 복통이나 출혈 등 유산 징조가 보일 때 유산을 방지할 목적으로 자주 처방이 됩니다. 저 역시 습관성 유산증이 있는 분들에게 자주 처방하고 있습니다. 임신 초기에 유산이 되는 원인 중 하나는 수정란이 착상을 하는 위치인 자궁의 내막이 튼튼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생마는 잘라보면 끈적거리는 점액질이 많죠. 이 점액질은 뮤신이라는 성분입니다. 마에 함유된 뮤신은 자궁의 점막을 보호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임신 전이나 임신 초기에 좋은 음식 중 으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보통 시험관 착상을 하고 나서 추어탕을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이유가 미꾸라지가 뮤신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자, 미꾸라지 표면의 미끈거리는 성분은 뮤신이 맞습니다. 하지만 동물성 뮤신은 그 향이 매우 비리기 때문에 먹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미꾸라지를 요리하기 전에 그 표면을 팍팍 씻어내야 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먹기가 힘든데요. 자, 이후에 뮤신 성분이 좀 남아 있을까요? 자, 추어탕이 고단백으로 좋은 음식은 맞지만 그 뮤신의 점막 보호 성분을 낼 수 있느냐는 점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두 번째 음식으로는요, 잣인데요. 자, 견과류 일종인 잣은 임신 초기에 아주 좋습니다. 직접적으로 내막에 작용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부수적인 효과가 있는데요. 자, 첫째로 잣에 들어있는 기름 성분이 임신 초기에 생길 수 있는 변비를 개선합니다. 자, 둘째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신경안정작용이 있어요. 임신 초기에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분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자, 셋째로 아기의 두뇌 발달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임신 초기에 마음이 불안하거나 변비가 생겨 복부에 가스가 차면 당연히 아기에게는 나쁘겠죠. 이 같은 증상이 있는 분들은 잣을 간식처럼 드시면서 유산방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많이 드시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히 조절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천드리는 음식으로는 해삼이 있는데요. 자, 임신 초기에 유산 방지를 위해 복용하는 가미팔진탕이라고 하는 유명한 처방이 있는데요. 그 팔진탕이라는 처방에서 인삼을 빼고 대신 해삼을 넣은 처방입니다.
그만큼 해삼이 임신 초기에 좋은 음식이기 때문에 인삼 대신에 넣고 처방을 했겠죠. 해삼은 영양학적으로도 콘드로이친 성분이 풍부하고 비타민 B가 풍부해서 유산을 방지하는 효능이 있으면서 태아의 발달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요. 해삼이 들어간 중국 요리를 드시는 것도 좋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